프라하에. 동생은 오늘 밤에 도착해요. 한 1.5일 동안 혼자 이렇게 프라하를.
Where you from?
Korea!
Korea.
It looks like hanbok. 드디어 갑니다. 유럽으로. 프라하는 5년 만이에요. 맛있겠다. 3분 남았다. 도착. 여기는 지금 오후 4시가 좀 넘어. 벌써 저녁 하늘이네. 프라하 공항에서 짐 찾고 나왔고요. 5년 만이라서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어 사실. 반갑다 프라하. 가자. 집주인이 맡겨놓은 키를 집 옆 바에서 사서 왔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다. 캐롤도 나오고. 숙소에 무사히 들어왔고요. 엄청 좋아 숙소가. 방이 두 개고 옷장이 있고 전신 거울도 있어. 여기 더 큰 방. 침대가 두 개가 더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어. 엄청 넓은 드레스룸. 프라하에서 좀 오래 산다고 하면 와도 괜찮을 것 같은 집? 난 한복이 많으니까. 그 복도를 지나면 짜잔 이렇게 거실 겸 부엌이 있는데 와 완전 깨끗하고 진짜 친절함이 미친 게 이렇게 정보를 환전, 뭐 추천하는 물, 펍, 클럽, 레스토랑, 24시간 음식, 간단한 인사말들을 영어 발음까지. 이쪽은 세탁실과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욕실 엄청 깨끗하고 욕조가 있고 라디에이터도 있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중에 진짜 프라하 한 달 살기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좋은 에어비앤비 quality. 이틀차 2일차 준비 완료. 드디어 한복을 입었고요. 오랜만에 제가 디자인한 한복을 입었어요. 동대문에서 원단 사다가 바느질 맡겨서 만든 한복이 가장 짧게 편하게 걸어다녀야 되니까 속에 지금 발열 내복을 세 겹을 입었고 밑에는 두꺼운 기모 레깅스를 신어서 그냥 코트 안 입고 이렇게 신발도 컬러 맞추고 뒤에 리본도 치마랑 색깔 좀 비슷한 것 같죠? 한복에 같이 코디할 리본들을 평소에 그렇게 리본을 좋아하지 않는데 한복에는 또 리본이 그렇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서양 스타일로 입을 때 머리를 살짝 올려서 묶고 댕기머리가 유럽에서 그렇게 잘 어울리지 않더라고. 여기다 이제 카드, 현금, 틴트 이 정도 두고 얘는 깃이랑 동정 모양을 닮은 목도리예요. 퍼 달려 있어서 완전 따뜻해. 목도리 하나만 둘러서 목도리 하면 이런 느낌. 몇 년 전부터 유행한 스카프 달린 목도리 따뜻하게 나가볼게요. 약간 떨려. 한복 입고 나오니까. 오, 낮에도 사람 진짜 많네. 어제 밤에 봤던 신청사라 해야 되나? 이렇게 마켓이 동네 군데군데 다 New City Hall이었어. 시청 건물. <laughs> 낭만이다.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는 건가? 뭘 마시나 했더니 뱅쇼인가? 낮에도 크리스마켓이 확실히 낮에 오니까 또 다른 느낌. 어제 봤던 도서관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고 지금 약속 시간까지 2시간 남았고 한 바퀴 도는 게 1시간이라 했으니까 기다려보고 볼 수 있으면 보고 갈게요. 개인 투어는 안 된대요. 무조건 단체 관람을 예약해야 되는데 예약 못한 사람은 이렇게 현장 대기를 하면 오, 차 멋있다. 한 1시간 기다린다 했나? 오늘이 토요일 1시부터 40분 남은 거죠? 먹을 걸 좀 사와야겠다. 굴뚝빵 도전. 맛있겠다. One with Nutella, please.
One with Nutella.
Yep.
Okay.
<laughs>
It looks like hanbok.
Oh, yes, it's hanbok.
Is it?
Yes, yes, yes.
Yeah.
<laughs>
My mom said that you look like a doll.
Oh, thank you. How do you say thank you in Děkuji?
Děkuji. Děkuji vám.
Děkuji, děkuji. <laughs> 와, 누텔라. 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So that's for you.
Thank you.
You're really cute.
Oh, thank you. You too. Thank you. Bye bye. 에이, 한복도 알아봐 주시고. 맛있겠다. 앞에서 기다리면서 이거 먹고 있고요. 맛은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적당히 부드러운 얇은 빵에 겉에 시나몬이랑 설탕 가루가 누텔라 조합이 진짜 좋고 누텔라를 안 발라 먹으면 약간 심심할 수도 있지 않을까. 주변이 좀 더러워지는 단점? 12시 59분 들어갑니다. 근데 다른 도서관이랑 착각해가지고 여기였어요. 이제 오니까 sold out이네. 그냥 방금 거기에 더 있을걸. 여기는 지금 온라인으로 이번 주 내내 sold out이라서 내일 현장에 와서 아침 9시에 대기하고 있어야만 표를 얻을 수 있고 엄청 quickly sold out 된대요. 그래서 현장에 와도 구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저쪽은 제가 되게 앞쪽에 줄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면 이 책 쌓여있는 그 프라하의 것도 명물 중 하나더라고요. 이게 더 욕심나서 넘어왔다가 와, 여기는 이제 줄이 너무 길어져서 엄두도 못 내겠다. <laughs> 어디까지야 이게. 어쩔 수 없다. 이게 다 계획하지 않고 미리 알아보지 않는 피의 잘못이다. 오, 말을 타고 갈 수 있어. 멋있다. 지금 도서관 투어 실패하고 약속 시간 30분 남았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영상 6도인데 진짜 그냥 진짜 <laughs> 너무 추워. 껴입었는데도 안 되겠다 싶어서 이것저것 더 입으려고. 와, 이거 맞추길 진짜 잘했다. 색깔이 좀 시강이긴 한데 크리스마스니까. 와, 훨씬 따뜻하다. 이 안으로 바람이 들어오니까 그것 때문에 팔이 더 차가워지는 거. 토시는 두 가지를 가져왔어요. 이렇게 흰색이랑 연노랑. 털 달려서 따뜻하고 사이즈가 다르거든요. 연노랑이 더 큰 거 보이죠? 원래 토시는 이렇게 저고리 안에 넣어서 입는, 그래서 타이트하게. 오, 진짜 타이트하다. 이것도 괜찮다. 약간 불편해. 그래서 요즘 현대에 와서 방법이 변형돼서 좀 넉넉한 사이즈로 제작을 해서 위에다가 하는 방식으로 많이들 입고 있어요. 이러면 색깔도 좀 알록달록해지고 한복 디자인을 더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데 얘는 색이 아예 안 맞고 이건 좀 이 옷이 두꺼우니까 꽉 껴서 불편하고 이거 도전. 얘는 한복 토시는 아니고 패딩 재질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양 이렇게 고무줄이 있는 이거를 손목에 걸고 안 떨어지게 이렇게. 근데 이러면 안 예쁘잖아? 그래서 짜잔 이렇게 뒤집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나와 있어서 주문한 거예요. 근데 이 고무줄이 좀 끼니까 이 고무줄 안 쓰고 반쪽을 옷 안에 넣고 감싸주면 좋아 좋아. 마치 그냥 원래 이런 소매인 것처럼 괜찮죠? 확실히 좀 더 낫대. 너무 프라하의 추위를 과소평가했어. 근데 서울에서 6도면 괜찮던데, 아니 프라하도 막 바람 많이 부는 그런 것 같진 않거든요. 이게 시려. <laughs> 이거까지 하고 나가면 너무너무 시선 집중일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군밤장수 딸이 된단 말이야? <laughs> 소매가 매우 빵빵해졌다. 훨씬 살 것 같아요. 오케이, 끝! 좀 토실토실해져. 아, 진짜 부츠 안 가져왔으면 어쩔 뻔. 이제 워커 부츠로 갈아 신고 다시 나가봅시다. 와, 확실히 귀 시린 거 말고는 방금보다 훨씬 따뜻해졌어요. 후리스 같은 거 하나 입은 느낌. 이 덧저고리 마고자죠. 이것도 나름 제가 디자인한 건데 사실 디자인이랄 것도 없지만 이렇게 벨보아 원단을 안에는 양장지 안감을 넣었어요. 딱이 하나 있고 진주 단추 좀 포인트로. 원래는 연봉 매듭이나 호박, 옥 이런 걸 넣거든요, 마고자에. 근데 저는 조금 근대스럽게 이걸로 매치했더니 훨씬 유럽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동생은 오늘 밤에 도착해요, 프라하에. 그래서 오늘 밤까지 저 혼자라서 지금 한 1.5일 동안 혼자 이렇게 프라하를 돌아다니고 있고, 인스타에서 온라인으로만 소통을 하던 다른 크리에이터분이 보자고 연락을 주셔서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Can
아, yes.
you look like you taking my picture?
아, 예. 방금 터키 분들을 만났고요. 이스탄불에서 오셨대요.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기억나는 튀르키예 단어 Teşekkürler ederim이라고 말하니까 엄청 좋아하셨고, 어디서 왔냐니까 한국에서 왔다니까 안녕 이러시는 거예요. 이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한복 입고 있으면 다들 좀 이렇게 막 한복이다, 뭐 한국 사람이다 알아봐 주시거나 아니면 궁금해하셔요. 그러다 보면 좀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이랑 대화도 하고 외국인들이랑 쉽게 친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천문시계 무슨 타이밍인가 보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맞아요. 날씨가 흐려서. Hello.
So right now we have a standing table. Is it possible for you to stand?
아, yes, yes, it's okay. Thank you. 여기 원래 가려고 저장해놨던 곳인데 여기서 만나게 돼가지고. 전망 미쳤다. 여기가 딱 포토존인가 봐요. 너무 좋다. 비어있어서. 탑 자리는 전부 standing석.
안녕. 예쁘다. 진짜 예뻐. 아니, 그리고 옷이 너무 잘 어울려. 저희 크리스마스 마켓 주말이라서 사람이 엄청 엄청 많아요. Got it alright. Thank you. 오, 미션 성공.
Just made it in the bigger cup for you.
<laughs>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오, 이 view에 즐기는 커피 한 잔. 진짜 엄청난 전망. 이제 까를교 가는 중. 4시에 가면 가스 등불 켜는 아저씨가 온대요. 가자 가자! 와, 진짜 사람 너무 많아. 노을은 없지만 그냥 예쁘다. 가스불 아저씨 오신다.
Where you from?
코리아!
Korea, super. Korea.
<laughs> 떼꾸이.
Ciao.
<laughs> 완전 친절하셔.
No, pojď, dej mi ruku.
애기들 있으면 다 챙겨주시고. 이제 인파가 좀 줄었다. 이제 좀. 까를교 잘 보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호젤로브나 꼴레뉴 먹으러 갑시다. 도착했는데 waiting이?
그쵸, 엄청.
많다.
확실히 맛집인가 봐요.
아, 그냥 기다리래요?
아, 그래요?
줄 서서 기다리면 된대요. 근데 이 정도면 기다릴 만한 것 같기도 하고 테이블도 많고.
얼마 안 기다려. 10분도 안 기다린 것 같아요.
Nice.
3분? 3분.
안녕하세요, 세계. 저는 하루 보내세요, 세계. 아, 잘했어.
떼꾸이. <laughs> 영어가 두 번째.
두 번째 잔이다. 뭘까?
이게 꼴레뇨려나?
왠지 이거 같지 않아요? 모르겠네. 이 그림은 맞는 것 같은데? 물어볼까? 일단 시킬 때 물어보자.
오케이.
So 맥주 중간 거, 작은 거, 중간 거
Yes, 중간 거.
하나 for you.
하나.
오렌지 주스 하나, 또 콕 하나, 오렌지 주스 하나, and 흑맥주 중간 거 하나.
그래, 오케이.
네. 네, 맞습니다.
너무 귀여워. 장난 아니다.
족발, 족발 하나, 타르타르 하나, sweet potato 하나.
야, 족발 아, 예, perfect.
오, 타르타르 하나, 족발 하나, sweet potato 하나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잘가, 잘가.
아, 귀여우셔. 메뉴 다 맞췄어. 너무 귀여우시다.
아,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 호젤 직영점이라서 흑맥주가 맛있다고.
네, 흑맥주도 있고 그냥 흑맥주 말고 그냥 맥주도 있어요.
여기 샹들리에도 맥주잔이에요. <laughs> 무섭다.
잠깐만, 여기다 좀 가릴게.
와, 이거 크기가 꽤 크네요.
우와, 나 처음 봐.
와, 이게 타르타르고 이게 꼴레뇨고 저게 고구마 튀김.
타르타르래요. 콜레뇨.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떼꾸이. <laughs>
맛있게 드세요. 건배, 건배.
떼꾸이. 건배 건배. 짠. 여기는 식전빵이 무료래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칼 꽂아 넣은 거 봐. 이게 저 마늘을 여기 빵에다 비빈 다음에 이게 약간 육회 같은 건데 올려서 먹는데요. 되게 특이하다.
마늘 맛이지? 응. 족발. 너무 맛있는데요? 맞아요. 양배추 샐러드가 맛있다 그랬어요. 근데
잘 먹었다. 밥을 든든히 먹고 시계탑을 올라가러 8시까지 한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서 크리스마스 마켓을 다시 한번 가보죠. 시계탑에 산타가 있어. 오, 진짜 산타야.
공주에 찍겠죠?
아, 자본주의 산타. 정각에 12명이 나오나 봐요. 오, <laughs>
인가?
맞는 것 같아요. 8시까지. 입장료는 성인 300코로나, 엘베는 100코로나. 괜찮은 것 같아요. 난 엘베 타겠어. One adult with the elevator, please.
100, please.
오케이. 티켓을 받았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짐 보관이에요? 공짜인 것 같죠?
공짜인 것 같은데? 응. 돌려서 열어가지고.
<gasps> 그럼 저는 막 끼고 갈래요. 아, 진짜 무겁다. 엘베는 돈을 받지만 물품 보관하면 무료예요. 또 나름 의자도 있고.
이거는 무료 엘리베이터예요.
안녕. 오호, Ahoj. Okay, thank you. 약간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 있을 법한 신기하게 생겼다.
와, 여기서부터 근데 계단이 무슨 보람 있네요.
네, 맞아. 아, 오, 무서워.
뭐야, 비?
많이 와요. 비 진짜 많이 와요. 이쁘다, 이뻐, 이뻐. 우와, 예쁘다.
뭐야, 진짜 디즈니 공주 같다고. 아니, 근데 진짜 잘해.
사람 많다. 사람 진짜 많죠. 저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러 왔지. 와, 미쳤다. 포토존이 핫하네. 1시간 기다려야 되는 포토존이라는데 지금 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유명한 포토존 도전. 포토존 올라가 보자. 여기 계단에서 보는 view도 예뻐. 아, 사람 진짜 많아. 여기는 전쟁통이에요. 진짜.
뒤에 더 뒤에.
<laughs> 이렇게 예쁜데 찍고 싶어도 찍을 수가 없어요. <laughs> 봐도 봐도 믿기지가 않는다. 그냥 너무 예뻐요, 진짜. 맛있겠다. 크레페집도 있고 핫초코가 진짜 많이 보이고요. Thank you. 굴뚝빵 진짜 진짜 많이 보이고 와인도 있어서 이따 술을 한 잔, 맥주를 못 마시는 게 진짜 한이고, 프라하가 또 이 버거로 유명한데 내 눈을 홀리는 버거집이 진짜 많아. 어제 궁금했던 만두의 정체는 거의 고로케 아니에요? <laughs> 이게 만두란 인정할 수 없어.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먹기만 해도 그냥 식사 끝날 것 같아요. 식당 찾고 이런 게 의미가 없네. 근데 저는 사실 크리스마스 마켓 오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유럽의 빈티지 소품들. 저는 소품 부스가 훨씬 많을 줄 알았는데 거의 없고 여기는 대부분 진짜 95% 이상이 다 음식이었어요. 먹으러 오기 좋은 곳? 이거는 다른 도시로 가야 되나? 어쨌든 이번에 도시별로 저희 크리스마스 마켓 싹 보니까 좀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마켓 지인분들이랑 잘 즐기고 이제 공항으로 동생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